자, 이번 시간에는 유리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배워볼 건데, 자, <clears throat> 유리식. 지금 우리가 이전에 사실 유리수에 대한 개념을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유리수와 비교하면서 유리식이라는 게 뭔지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유리식의 정의는 두 다항식, 다항식은 항이 많은 식이지. 두 다항식 A와 B가 있었을 때, 그리고 이에 대하여 B분의 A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식을 우리가 유리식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분수꼴을 만들어냈을 때 항상 뭐라 그랬지? 그치, 분모가 빵이 되면 안 된다라는 우리 수학 약속이 있다 했지. 그래서 여기서 A와 B 다항식이 있었을 때 B는 0이 아닐 때라는 약속이 지켜진다면은 이게 유리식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 자, 이것이 한번 유리수와 비교를 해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를 비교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해질 거야. 자, 유리수의 정의는 두 정수 A, B가 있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B가 0이 아닐 때 무슨 꼴로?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했었었어. 그래서 사실 유리식과 유리수의 차이는 간단히 얘기해서, 자, 이 범위가 확장돼서 유리수에서는 정수에 한정됐었지만, 정수라는 건 숫자지, 숫자. 유리식은 어떤 범위까지 확장이 된 거냐? 얘는 문자까지 범위가 확장됐다라고 비교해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유리수에서 배웠던 사칙 연산, 그리고 뭐 곱셈, 나눗셈 이런 것들이 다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그 전에 다항식이라는 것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거거든. 다항식. 여기 나온 이 다항식에 대한 말. 그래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다항식의 형태를 좀 쓰자면은 뭐 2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제곱으로만 하자. 자, 제곱 플러스 뭐 2x 플러스 3이라는 식이 있었을 때 우리가 이것을 다항식이라고 불렀었어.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배운 식에는 유리식이라는 것은 뭔가 분수꼴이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요러한 지금 나타내진 이러한 식도 유리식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이 들 수도 있을 텐데, 자, 대답은 얘도 유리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유리식이라는 것은 범위가 더 확장됐다라고 생각하면 돼. 즉 다시 얘기해서 다항식을 포함하고 있는 상태인 거야. 근데 우리가 이거 구분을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인식하면 좋냐면은 방금 얘기했던 포인트. 자, 분모에 문자가 있을 때는 우리가 이거를 유리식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고, 또 분모에 뭔가가 있지만 지금처럼 이처럼 분수식이 만들어졌을 때는 유리식이라고 불러도 되지만 분모에 문자가 아닌 숫자가 있을 때는 뭐라고 불러도 된다? 다항식이라고 불러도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뭐 집합의 개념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유리식이 이렇게 큰 범주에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안에 다항식이라는 게 다항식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거다. 그럼 다항식이 유리식이라고 말을 해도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포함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유리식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유리식의 계산. 아까 잠깐 얘기했던 사칙 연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지. 그리고 우리가 조금 앞으로 봐야 되는 정리가 어떤 식을 딱 봤을 때 이건 정리를 해야 된다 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 어떤 모양에 대해서 정리를 해줄 거고, 그리고 이전에 배웠던 번분수를 한 번 더 다뤄볼 건데, 자, 먼저 사칙 연산 중에서 덧셈, 뺄셈, 뺄셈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사실 계속 얘기하지만 유리수에서 다뤘거든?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얘기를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리수에서 다뤘던 내용들이 C분의 A 플러스 D분의 B가 있었을 때 이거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분수 계산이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 통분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다라고 배웠잖아. 통분. 그리고 통분은 어떻게 하는 것이다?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일시켜서 분자끼리 계산을 한다 라고 했었어. 그래서 여기 CD가 지금 분모인 거잖아. 그래서 이것의 최소 공배수인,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은 지금 C와 D가 뭔지 모르니까 최소 공배수로 볼 수 있는 숫자 뭐 C 곱하기 D로 통분을 한 다음에 분자끼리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식을 써보면은 자, 앞에 거에서 자, 둘 다 지금 얘 앞에 이만큼도 CD, C 곱하기 D로 통분됐고 뒤에 이만큼도 C 곱하기 D로 통분됐지? 그럼 봐봐. 앞에 있던 노란색을 다시 쳐줄게. 자, 이 부분만큼이 분모가 1이 아니야. 자, 분모가 D가 되려면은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야지 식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 그지? 노란색에 식이 유지가 될 수 있다. 요렇게 될 수 있는 거지? 왜? 유리수에서 배웠던 성질. 여기 약분되면은 어차피 뭐 C분의 A일 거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자, 요렇게 통분을 할 수 있고 뒤에 플러스 자, 얘는 뭐가 필요해? D가 있었고 C가 필요하지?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분자에 마찬가지로 C를 곱해서 이렇게 통분을 시켜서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분자끼리 분모는 통분됐으니 C 곱하기 D로 통일해서 쓰고 이게 통분이지? 분자끼리 더하면은 AD 플러스 CA가 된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통분하여 뺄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액션으로 계산하면 된다 라고 우리가 배웠던 건데, 자, 이 덧셈 뺄셈에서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하나만 더 정리해보자. 예를 들어서 자, C분의 A 플러스 C분의 B를 한다 이거야. 그럼 얘는 분모가 이미 통분이 되어 있으니까 C로 통분되어 있지? 그럼 따로 통분할 필요 없이 바로 공통 분모인 C를 써서 어떻게 분자끼리 A 플러스 D로 쓸 수 있는데, 아니 B지 B. 자, 우리가 지금 설명한 이 과정은 또 통분이라는 걸 신경 쓰면서 많이 하는데, 자, 이 반대로 가는 과정도 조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요렇게 가는 과정도. 무슨 얘기냐? 자, 앞에 걸 지워봐. 이렇게 C분의 A 플러스 B가 있을 때 얘는 뭘로 볼 수 있다? 각각 뜯어서 C분의 A 플러스 C분의 D로 볼 수 있다. 즉 유리수에서 배웠던 뭘 할 수 있다? 이걸 쌤은 하트 뜯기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뜯고 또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뜯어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반대로 가는 과정인 하트 뜯기 과정도 잘 기억을 해야 되고, 왜냐면 요 과정을 확실히 이해를 해야 이제 다음에 설명한 곱셈 과정에서 약분을 헷갈리지 않거든? 자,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자, 사칙 연산 중에서 이제 덧셈 뺄셈 했고 곱셈 나눗셈을 해볼 건데, 자, 곱셈 나눗셈.
자, 곱셈 나눗셈도 우리가 유리수에서 배웠던 그대로 적용이 된다 이거야. C분의 A가 있을 때 다시 D분의 B를 곱한대. 그럼 이거에 대한 곱셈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었다 했지? 그치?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된다 해서 식을 C 곱하기 D분의 A 곱하기 B라고 쓰면 된다라고 했었어. 그지? 이것이 나눗셈일 때는 이제 앞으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나눗셈이라는 수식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나눗셈이라면은 어떻게 한다? 나눗셈 우리가 배웠지? 곱하기 역수꼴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앞에 있던 C분의 A 그대로 쓰고 곱하기 B분의 D 역수가 되는 거지. 분모 분자를 바꾸는. 그래서 얘가 계산돼서 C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D가 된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 곱셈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곱셈식에서 C 곱하기 D분의 A 곱하기 C가 있다 이거야. 이런 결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그럼 이 결론을 이제 숫자를 실제로 대입해서 했을 때 얘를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관계이기 때문에? 곱하기 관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야. 알겠니? 어, 선생님 당연한 거 아니에요? 봐봐. 얘랑 비교해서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C 곱하기 D 분의 자 AC가 있었던 거 있고 플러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D가 있다 라고 해보자. D. 아, 그러면 아까 선생님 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얘가 얘가 약분이 되겠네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절대. 알겠니? 얘는 왜냐면은 분자가 자 플러스를 기준으로 항이 두 개가 있잖아. 앞에는 어때? 항이 한 덩어리로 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한 거고 뒤에 있는 놈은 두 덩어리로 봐야 된다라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를 기준으로 항이 달라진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쟤는 단독으로 약분시킬 수 없고 이렇게 약분시키면 안 된다라는 거. 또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 아까 우리가 위에서 정리했던 요 하트 뜯기 있지? 방금 얘기했던 플러스가 플러스를 기준으로 항상 뭘로? 하트 뜯기로 구분한 다음에 뭔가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뜯고 또 요렇게 뜯으면은 식이 어떻게 나온다?
그렇지. C 곱하기 D분의 A 곱하기 C 플러스 C 곱하기 D분의 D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요렇게 됐을 때는, 자, 앞에 거 봐보자. 요만큼이 아까 초록색과 똑같지? 그리고 분자가 한 덩어리잖아. 그지? 관계가 곱하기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요렇게 약분시킬 수 있다. 이렇게 한 다음에는 위에서 이렇게 약분시키는 결과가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분자가 여러 개 덩어리일 때는 조심해야 된다. 바로 약분시키면 안 된다. 그리고 뒤에 것도, 자, 뒤에 이만큼도 D가 어떻게 분자 분모 역시 한 덩어리씩이니까 이렇게 약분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결론을 쓴다면은 얘는 D분의 A 플러스 C분의 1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된다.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은 선생님 이거 유리수에서 배웠던 것 같은데요? 맞아, 똑같아. 이게 뭔 차이라고? 문자로 됐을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거야. 그게 우리가 계속 얘기한 유리식에서의 차이다. 유리수와 유리식과의 차이다. 범위가 더 확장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게, 자, 이제 고3까지 우리 항상 수학은 어떻게 보면은 항상 정리를 하는 거거든? 어떻게 복잡하게 이루어진 상황들을 정리해서 가장 간단한 형태인 답으로 우리가 추출해내는 건데, 자, 우리가 앞으로 딱 어떠한 모양을 딱 봤을 때 항상 아, 저놈 정리해야 되겠구나 라고 인식을 가져야 되는 모양을 쌤이 지금 알려줄 거야. 정리해야 될 거는 이것 말고도 무수히 많지만, 알겠지? 자, 무슨 정리 모양을 항상 인식을 해야 되냐면은, 자, 우리가 여기서 계속 다루는 게 분수 형태란 말이야. 분수 형태. 자, 분수 형태에서 뭐냐면은 분자와 분모가 생기잖아. 그때 자, 분자에 우리가 다룬 게 문자라 했지. 그러니까 차수를 보는 거야. 차수. 그리고 분모의 차수를 봤을 때 수학에서는 항상 분자 차수가 분모 차수보다 작아야 해. 그러니까 작아야 한다라는 말이 그래야 정리가 된 상태다라고 인식을 하면 되는 거야. 즉 항상 어때야 된다고? 얘가 분자 차수가 반대지. 분자 차수가 더 작아야 해. 분모 차수가 더 커야 해. 이래야 뭐라고? 정리된 상태라고. 즉 다시 얘기해서 분모 차수가 항상 커야 된다라는 거야. 또 반대로 얘기하면은, 자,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인식해야 되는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분자 차수와 분모 차수가 있는데 어떨 때 분자 차수가 크거나 같으면은 얘는 우리가 뭘 해야 해? 그렇지, 정리를 해야 함이라고 느껴야 된다는 거야. 정리를 해야 함. 방이 더러워진 걸 보면 어떻게 아 정리해야지 이렇게 마음이 드는 것처럼 분자 차수가 더 크거나 같네 그러면 아 정리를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좀 간단한 형태부터 해볼게. 자, x분의 x-2가 있다 이거야. 그럼 잘 보세요. 분자 차수랑 뭐랑 분모 차수랑 비교해보자. 분모 차수면 1차, 분자 차수면 x 1차지? 어때? 똑같잖아. 아, 그러면 지금 같은 형태니까 뭐가 필요하다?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원래 원리는 이게 지금 나눗셈이잖아. 그럼 나누기를 하는 거거든? 우리는 누구를 누구로 나눈다라는 뜻이야 이게? x-2를 뭐로? X로 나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나눠진다? 얘는 x에 1을 곱해야 x가 되고 위아래 그대로 내려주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1 몫이 1이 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자, 이 식이 어떻게 되냐? X분의 사실 이거 그대로 쓰는 건데 x-2가 돼서 요렇게 쓴 상태에서 뭐다? 얘를 우리가 아까 위에서 배웠던 분자가 두 덩어리네 하트 뜯기로 바라봐야 된다. 하트 뜯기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된다? 얘는 앞에 거 쓰면 x분의 x죠. 뒤에 거 쓰면은 마이너스 x분의 2죠. 그래서 얘는 앞에 게 땡땡 약분돼서 1 마이너스 x분의 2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근데 우리가 요 원리라고 불렀던 이 방법 있지. 예. 사실 이 고등학교 하파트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나눠서 적는 일이 조금 드물어. 이제 고2, 고3 되면 더 드물게 되고. 근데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원래 나눗셈의 의미를 당연히 알아야 되듯 이 원리로서 이렇게 나눠지는구나 이 방법을 일단 알아야 되고, 자, 사실 여기서 많이 되는 방법, 이걸 정리하는 방법, 우리가 목적이 정리라 그랬지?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뭐냐면은 일단은 방법부터 써볼게. 뭐냐면은 분모 모양을 분자에 만들어준다. 똑같이 만들어준다 라는 거야. 그 방법은 분자에 일정 수를 더하고 빼서 만들어준다라는 거야. 분자의 일정 수를 더하고 빼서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옆에 원리에서도 했던 뭐 하트 뜯기를 한다라는 거야. 하트 뜯기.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만 방법을 정리해두고 우리가 이 영상 뒤에 쌤이 유형풀이를 해줄 거거든. 그 유형풀이에서 이 얘기가 뭔지 좀 더 정확히 한번 같이 한번 실행해 보면서 한번 배워볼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번분수식에 대해서 한번 번분수 우리 배웠던 겁니다. 번분수. 번분수 이제 유리식이니까 번분수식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어떻게 정리했었지? 번분수? 그렇지. 예를 들어서 D분의 C가 있고 분모에 분자에는 B분의 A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거 어떻게 정리한다? 그렇지. 기억해야 돼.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분모로 가고 바깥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뭐가 된다? 분자로 써준다. 그래서 얘는 식이 어떻게 된다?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면 B 곱하기 C지? B 곱하기 C분의 밖에 있는 거는 A 곱하기 D가 된다. 이게 문자에서도 똑같이 실행을 하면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식이 나오는 원리도 똑같아. 얘도 뭐다? 나눗셈이니까 어떻게 된 거야? 누구를 누구로 나눈다? 자, B분의 A 나누기 D분의 C라는 식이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 배웠던 나눗셈 역수 취해서 곱하기 역수로 표현해서 식을 정리하면은 이렇게 나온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 건데, 비례식의 성질. 비례식의 성질도 우리가 이미 다 배웠죠, 사실. 그래서 복습하는 느낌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자, A 대 B는 C 대 D다라는 비례식이지. 이러한 식이 있었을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바꾸는? 등식으로 바꾸는 방법. 그러니까 비례식 없이 등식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웠는데, 얘도 어떻게 했었다? 위에서 번분수 느낌과 약간 유사하게 안에 것끼리 곱해서 그리고 밖에 것끼리 곱해서 같다라고 놓으면 된다 라고 했었지. 그래서 A 곱하기 D랑 바깥에 거 파란색, 그 다음에 B 곱하기 C랑 같다 라는 식이 된다라는 걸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했었고, 자, 이 식이 사실 우리가 어떤 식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는 식이냐면은, 자, B분의 A랑 D분의 C랑 같다라는 식이 있을 때 이거 분수 모양 안 보이도록 정리를 할 수 있었지. 어떻게 했었다? 양변에 요 분모에 해당되는 누구? 분모의 최소 공배수 B 곱하기 D. 좌변 해줬으니까 우변도 마찬가지로 B 곱하기 D를 해준다면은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니까 얘도 결과가 뭐가 나와? 좌변은 A 곱하기 D랑 그리고 B 곱하기 C랑 같다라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위의 식과 아래 식이 똑같은 의미를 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자, 요렇게 식이 있었을 때 여식을 한번 끌어와서 다시 이러한 식에서 우리가 사실 비례식이 그 항이 3개 있었을 때 많이 이용되는 건데, 자, 다시 돌아와서 요렇게 있었을 때, 자, 이 식에서 우리가 많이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은 는 K로 놓는 방법이 있었어. 는 K. 그래서 는 K로 놨을 때 그냥 이런 놈이 있고 이런 주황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는데 이것이 같다며, 그지? 같은데 그게 어떠한 K라는 모양으로 같을 거다라고 놓은 식이야. 그래서 이러한 식이 있었을 때 우리가 식을 어떻게도 뽑아냈었냐면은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뽑아낸 식이 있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줘야 돼. 1번, 2번 이렇게. 기역, 니은, 기역, 니은을 하자. 기역, 니은. 자, 그래서 기역으로 뽑아내면은, 자, B분의 A가 K다라는 식이지. B분의 A가 K다. 정리하면은 뭐다? A는 BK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었고, 니은은 역시 마찬가지로 D분의 C가 K다. 다시 정리해서 C는 DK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항이 두 개 두 개일 때는 많이 는 K다가 이용되지 않고, 자, 이게 있었지. 요거 두 번째 A 대 B 대 C는 D 대 E 대 F였다라는 비례식, 그지? 항이 세 개 세 개 있었던 거. 그래서 이 비례식은 어떤 식으로 정리할 수 있었다 했지? 위의 액션처럼. 자, 요렇게 우리가 이 과정처럼 일단 등식으로 뽑아내는 방법은 어떻게 했었다? 매칭이 요렇게 매칭, 요렇게 매칭, 요렇게 매칭이었어.
그래서 좌변 우변 구분해서 한 변이 뭐 우변이 분모로 가면은 좌변은 분자로 가고 이런 식으로 식을 끌어냈었지. 그래서 자, 우변이 분모로 간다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은 첫 번째 매칭 D분의 A랑 E분의 B랑 세 번째 F분의 C랑 어떻게 된다? 같다라고 식을 놓을 수 있었다. 그래서 사실 아까 얘기했던 는 K는 주로 요 식에서 많이 이용된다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등식이 두 개가 같이 엮어서 나오는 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쌤이 항상 뭐 얘기하는 게 이거는 일단 다른 풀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일단 무슨 식을 써놔라? 는 K라는 식을 써놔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봤던 것처럼 요렇게 하나 뽑아내고 요렇게 하나 뽑아내고 요렇게 하나 뽑아내서 식을 총 3개로 뽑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기역 뭐다? D분의 A가 K다라는 식과 니은 E분의 B가 K다라는 식과 마지막 디귿 F분의 E가 K다라는 식을 뽑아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 비례식에 대한 설명이고 다음 시간에는 유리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